셰리프 업그레이드 할 생각 없어요? 돈 주세요. 제발 뭐 업그레이드 할 생각 없어요 하면 제발 돈 좀 주세요. 제가 이게 알피가 아까워요, 님들. 물론 이거는 알피 때문에 안 쓰는 건 아니에요. 다 업그레이드 했는데 안 쓰는 건데, 왜냐면은 애니메이션을 봐봐? 보면은 셰리프를 꺼낼 때 켜가지고 꺼내잖아? 이 모션 개싫어. 유튜브에 그 약탈자 스펙터 업글 좀 해달라고 진짜 난리를 막 그냥 어? 사람들이 아까워 돈이 진짜. 유튜브에 한번 올리려고 이것도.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말하실 거면은 돈을 주세요. 돈 주면 업그레이드 할게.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십에 천육백이니까 적어도 팔백 브이피, 그러니까 한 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되지 않나. 그러면 제가 이제 십을 쓸 의향이 있습니다. 아니 덴모 얼만데가 아니야. 내가 스킨 산다고 내가 돈 달라고는 안 하잖아. 스킨도 다 내 돈으로 하잖아. 알잖아 님들. 업그레이드 하는 건 돈 줘야 돼 진짜. 이거 너무 아까워 진짜로. 저는 모든 스킨을 다 리뷰를 또 하니까 알피 쓸 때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거까지 다 해버리면 답이 없어요. 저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게임을 찾았습니다.
그래? 아, 나 이거 바이퍼 할까? 여기 에피나 씨가 이제 내가 바이퍼를 하는 걸 보고 좀 많이 감명을 깊게 받거든요 저는. 얘, 여기 너 연막 유저밖에 없니? 나 뭐 해야 돼 이러면? 브리치 하자 그냥. 아, 근데 이거 브리치 하면 내가 아무것도 못할 각인데 딱 봐도. 모르겠다. 그냥 하자.
날 막는다.
근데 큐는 또 높네 이번에. 레이나 백칠 등에 킬조이 백칠십칠 등. 알선 타워.
공격파 공격!
수입도 사실
파이크 설치.
Two C T, two C T. One arcade, one arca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럿.
와, 레전드. 진짜 잘 숨었다. 이거지. 끝까지 안 쏘는 판단.
I go, I go solo main.
Yeah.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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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Guys? Hello? 뭐지 이게 왜 안 와? 애들 말을 안 들어. I can stun tower.
자극제 신호기 설치. 공격파 공격!
넵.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어, 어, what the fuck? 로로로로. 아니 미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정말 한심한.
이겼으니까 됐어. Here we go.
눈을 가려주지.
그렇지.
에이, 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 have ulti.
Drop, drop.
셋.
잠깐 배치 정보 좀 볼까?
Nice. 어우 다행이다.
그럼
어, B push, B push. Three, maybe three.
I think we don't need to. Oh. Are you okay?
One more, one more.
That.
Hey, the go B, go B, go B. He's pushing him, man. I, I will help him.
아, really? 조용히 해주세요.
Care arcade.
오케이.
Can be tower. Oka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O B.
I'm only one, fuck you? <laughs> 제트가 아, 뭔가 drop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Oh shit! <laughs> 어, 봤어 있는데 map? Map이 레전드였어 방금. 제트 눈 앞에다가 눈총 까고 칼로 잡았어. 아, 개웃기네. 아, 캐럴 push. They have so many ulti guys. 이거 그냥 아, 이 저쪽 라인도 보긴 해야 되는데. 갈까 내가? 가자 그냥.
저리 비켜!
어, drop push, drop push. 이런 씨!
어이! 맞거든!
에이! A main push and
Uh,
한 명 남았.
nice. One more, one more.
어쩔 수 없었어.
Nice. 아, 나오는 건 기정사실이었는데 내가 이걸 뚫어서 뺀 게 죽은 요인이다. 그냥 싸웠어야 되는데. 그죠? 어, A main bridge. Let's go, let's go. I stun on the side.
what the fuck?
나온다. 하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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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Last two, last two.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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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side.
야, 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고작 그게 다인가?
Nice.
<laughs> Carry.
I'm blind, man. Bridge.
Sorry, bro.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왜, I have stun. Sorry, 레이나. Sorry, 레이나. My bad, my bad.
It's okay, brother.
오케이.
공수교 최종 라운드.
<laughs> 예, 만약에 내가 졌잖아? 졌으면 뒤지게 뭐라 했음. 이겨가지고 이렇게 말투 착해진 거임. 어, if we lose this round, uh, you angry me?
No, no, no. It's okay.
No, no, no?
You win.
Okay, okay. Okay, okay. Thank you. Just chill, bro. Chill, chill, chill.
Yes.
Sorry, man. Sorry, man.
No, no angry. We win. Why angry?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이 자식.
씨발 새끼야.
어?
씨발 새끼야 anjing waduh nih.
저리 비켜!
Tiga hanumannya ke. Mula mendingnya nuna.
이게 뭐 하는 놈이지?
로봇 출동!
Flashing.
수류탄!
아, 이런 미친.
Baby.
아, 내가 희생자였어 이번엔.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ybe I don't know.
Maybe main.
어, 야, 있었어. 에, 에, 에. 오!
지금 많은 이야기.
<laughs> 지랄. Oh, do you know twenty-one?
Oh, oh, 레이나, you 산다라바?
<laughs>
No, me, me. You know who I am? I'm famous. I am Lee Min Ho.
리민호가 뭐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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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산다라바.
씨발 새끼야네.
에, 레이나 개새끼야.
<laughs>
어, 새끼야.
Later.
어,
B B B B B.
Oh, so many here. Can you smoke uh, here? Please?
저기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재장전 중. 재장 재장전 중.
어, 안에! Nice!
<laughs>
<laughs> 이 새끼 미친놈이네 진짜.
매치 포인트.
예, 예, 개새끼 레이나.
어이, 씨발 새끼야네, 킬조이.
아니, 킬조이는 왜 쟤한테 욕하는 거야? Are you okay?
총 발견. 총 발견.
버키 있고 스펙터 있고. 너 뭐? 뭐 어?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 너희 뭐야? <laughs> 아, 제발 씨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Very low, very low.
이게 무슨? Kill him, kill him. You judge man? 어. <laughs>
수비팀 승리.
아무래도.
아, 이게 왜 이렇게 어지럽냐? 구독! 구독! 구독!